바캉스의 계절 여름. 하지만 볼륨은 없고 떡진 머리만 남았구나. 나만 없어. 진짜 사람들 뽀송한 머리 다 있고 나만 없어. 지긋지긋한 지성 두피. 이대로는 안 되겠어. 저 혹시...
나로 말하자면 world top class 헤어와 두피 전문가. 학생은 여름에 볼륨이 처지고 떡지는 머리 고민으로 왔을 거야. 꿉꿉한 정수 냄새까지. 지성 두피 맞지?
헤어 케어하는데 헤어 식초만 한 게 없다고 하던데 sebum control에 두피까지 케어해주는 건 음, 없겠죠.
왜 없다고 생각해? 이전 헤어 식초의 인기에 힘입어 전 세계 최초 출시. 업그레이드 이 세대 이브로쉐 퓨리티 헤어식초. 아가베의 프룩탄 성분으로 scalp care 효과 업그레이드. 쐐기 풀잎 추출물로 지성 두피와 헤어를 산뜻하고 볼륨 있게.
시원하고 청량한 그린 fruity 향이 온종일 상쾌한 정수리로 자신감 뿜뿜! 세정 후 방울 흔들어준 뒤 적당량을 고르게 뿌려준 후 가볍게 마사지하고 깨끗이 헹궈내면 더 이상의 떡진 머리는 그만!
근본적인 두피 케어와 산뜻한 헤어를 한 번에 뉴 헤어식초.
감사합니다, 쌤. 저 갈게요.
어? 어, 그래. 자, 다음 떡진 머리. 이 세대 헤어식초 이브로쉐 퓨리티 헤어식초.